사람은 터널 안에 들어가면 터널 상하좌우의 내부를 보지 못하고 빛이 있는 출구 쪽만 바라보는 좁은 시야, 즉 터널 시야를 갖게 된다. 안목, 통찰, 지혜가 밝아지면 역량이 저절로 진보한다. 아무 일 없을 때는 이런 줄을 알면서도 일을 당하면 또 잘못을 저지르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판단하고 실천하는 것이 분명치 않기 때문이다. 기가 맑고 바탕이 순수한 사람은 지혜와 실천을 힘쓰지 않고도 요순이 될 수 있다. 용기는 말을 더디게 하되 실천을 민첩하게 하는 것이다. 용기는 정의롭고 담대한 행동과 실천을 의미한다. 용기 있는 자는 실천인이다. 실천은 지식의 완성이며 지식의 적용, 지식의 쓰임이다. 기가 맑고 바탕이 순수할 때 지식과 실천이 촉진된다. 용기는 동기를 부여하고 숙성시키는 주도성과 관련된다. 주도성은 인생 사명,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시간 관리와 더불어 셀프 리더십의 삼 대 키워드다. 주도성은 앞장서서 주도하되 독단하지 않고 함께 간다는 의미다. 율곡과 노자는 덜어냄, 아낌, 비움을 말한다. 잡념을 버리고 몸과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는다. 마음을 한 군데에 모아 잡념을 버린다. 항상 깨어있게 한다. 숨 쉬지 않는 듯한 고요함이다. 마음이 고요하면 이치가 밝아진다. 마음을 가다듬고 바로잡는다. 경으로서 안을 곧게 한다. 마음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뜬구름처럼 떠다니는 잡념, 사사롭고 간사한 생각을 물리친다. 경에 머무르면 무엇이 좋은가? 이치가 밝아져서 안으로 욕심이 생기지 않고 밖으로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된다. 몸가짐을 경건하게 한다. 경건하면 간사함을 막을 수 있다. 바른 태도와 행동을 말한다. 발걸음을 무겁게 하고 눈을 안정시키며 머리를 곧게 하고 말을 조용히 하며 얼굴 표정을 단정히 한다. 온화한 표정을 짓는다. 부드럽고 공손하게 사람을 대한다. 신중하게 말한다. 자세히 묻는다. 의로움을 생각한다. 부질없는 놀이나 음주를 물리친다. 여색을 피한다. 간사함을 생각하지 않고 공경하지 않음이 없게 한다. 율곡은 해로운 몸가짐, 할 일 없이 자는 낮잠과 나태함과 게으름을 싫어했다. 정성을 다해 실천한다. 두려움을 주는 위엄을 갖춘다. 모범 받을 만한 행동을 한다. 주자가 말하기를 중은 매우 무겁다는 뜻이요, 위는 위험의 뜻이고 고는 견고하다는 뜻이다. 중후함은 가볍지 않게 행동함을 말한다. 말과 행동은 군자의 중심 언행이다. 말은 마음의 소리, 행동은 마음의 흔적이다. 사람을 불러서 오지 않아도 전에 부르던 것보다 소리를 지르지 않는다. 기질을 바로잡는다. 변화시킨다. 기질은 변화될 수 있다. 낡은 습관을 타파한다. 심기를 다스려 인간 본연의 마음을 넓힌다. 기질의 변화, 자기 극복, 자기 개혁, 분함을 뉘우치는 것이 가능하다. 욕심을 막음과 욕심을 적게 함은 기질을 바꾸는 방법이다. 좋은 기운을 함양하는 방법이다. 욕심을 적게 하고 함께 살아간다. 이것이 율곡의 좌우명이다. 생각을 통해서만이 능히 욕심을 막아낼 수 있다. 증자는 하루에 세 번 반성하라고 말한다.